안녕하세요. 헤어박사 미쌤입니다. 오늘은 조금만 바꿔도 훨씬 트렌디해 보이는 헤어 꿀팁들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2023년은 시스루컷의 정점이었습니다. 스타일링이 쉽고 누구든 무난하게 어울려서 그 유행은 올해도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단, 작년의 시스루컷보다 전체적인 기장이 길어질 예정인데요. 긴 머리카락이 자연스럽게 얼굴 라인을 따라 흐르도록 연출하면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 트렌디한 분위기를 내려면 작년보다 숱을 덜 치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카락 기장이 길어짐에 따라 층까지 더해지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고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애매한 기장에 숱 많은 앞머리로는 다양한 스타일링이 어렵습니다. 올해는 참을성을 가지고 앞머리를 길러보세요. 가장 좋은 기장은 눈과 눈썹 사이, 그 길이가 가장 트렌디합니다. 오일을 발라 뒤로 넘겨 slick back 스타일을 할 수도 있고 가르마를 만들어 가일 스타일도 되며 앞으로 툭 털어 편안한 스타일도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컬과 길게 흘러내리는 리프컷 유행 역시 계속되지만 길게 빠져나온 그 뒷머리는 자르는 게 좋습니다. 옆머리가 길어진 대신 뒷머리는 짧아집니다. 2024년 헤어스타일 트렌드라 하면 뭐든 과하지 않고 중도를 지키는 것인데요. 윗목을 자연스럽게 감싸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Slick back의 대유행은 여름이 지나 겨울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머리를 시원하게 뒤로 넘기는 스타일은 우리 곁에 남았지만 젤, 왁스, 포마드, 스프레이 등으로 강하게 고정하는 스타일링은 떠났습니다. 나무 뿌리처럼 딱딱하게 굳은 헤어스타일 대신 내추럴하게 흘러내려오는 세팅이 인기를 얻을 예정이며 올해는 잔뜩 폼을 잡던 머리에 힘을 빼고 몇 가닥 흘러내려온 머리카락도 유연하게 대처해보세요. 당장이라도 물기가 떨어질 것 같은 축축한 wet hair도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윤기가 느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오늘은 조금만 바꿔도 훨씬 트렌디해 보이는 헤어 꿀팁들을 설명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